우리 오늘, 이번 주 오늘 주시는 말씀 암송 구절 한번 띄워주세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인 이 여러 백성에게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어, 오늘 제목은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라는 제목으로 조금 바꿨습니다. 통혼이 뭐냐면 결혼이죠. 그죠? 결혼을 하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그리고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도 사랑하잖아요. 그 사랑, 하나님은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두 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근데 그게 뭐가 잘못됐냐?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집착이에요. 집착. 이게 심해지면 중독이 되죠. 그죠? 하나님 떠난 상태, 하나님 없는 마음에 뭐가 있냐면 공허함이 생겨요. 그죠? 그래서 뭔가 집중을 하는, 말씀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집착하게 돼요. 이게 없으면 안 돼. 우리 애들 그거 뾱뾱이 있죠. 뾱뾱이. 쪽쪽이. 어. 입에 딱 물려놓죠. 엄마 언제 그걸 물리는지 아세요? 이제 엄마가 젖 뗄 때, 야, 이제 넌 이제 젖 그만 먹어도 되겠다. 그래서 탁 물려주죠. 그러다 보면 이제 집착해, 거기에. 그걸 탁 빼면 어떻게 해? 울어요. 하, 그거 없으면 안 돼. 막 집착. 그러다가 이제 애착하는 뭔가 생기죠. 애기들이. 그죠? 막 인형 같은 거, 그 다음에 뭐야, 뭐 장난감. 그거 빼들어가면 난리 나요, 친구들. 그걸 보고 이제 집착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 여인들을 사랑했는데 집착했다라는 거예요. 그걸 보고 더 깊이 들어가면 중독. 그걸 보고 영적인 문제라 그럽니다. 오늘 우리는 어, 솔로몬을 통해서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열왕기, 열왕기랑 비슷한 성경이 또 있어요. 바로 뒤에. 뭘까요? 퀴즈. 열왕기 뒤에 나오는, 열왕기 상하 다음에 나오는 역대기. 어. 비슷한 내용인데 차이점이 있어요. 열왕기를 기록할 때 하나님께 어떤 마음을, 그, 이 당시에 포로로 있었어요. 열왕기 때는. 그래서 포로됐던 이스라엘이 왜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쭉 써내려갔어요. 역대기는 이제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하는 시기예요. 이제 회복하는 시기라.
그래서 이제는 희망적인 내용을 막 써요. 열왕기에는 솔로몬이 잘못했던 내용들을 너무나 상세하게 기록해요. 근데 역대기는 그런 걸 빼고 잘한 부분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이 열왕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서론에 어, 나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보길 원합니다. 어, 우리의 마음은 날마다 하나님을 따를지 세상 것을 따를지 우리가 선택을 해요. 그죠? 보통은 내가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이 내 마음을 움직입니다. 로마서 칠 장에 바울이 이야기하죠. 내 마음에 두 가지 마음이 있다. 어, 한 법은 선을 행하길 원하고 또 한 마음은 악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죄의 법으로 나를 사, 사로잡는 그것이 내 안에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영상 한번 띄워주세요. 다 아는 친구들은 알 거예요. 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헐, 누구? 짧은 영상이니까
얘야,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싸우고 있단다. 한 마리는 시기, 자만, 탐욕, 분노, 불안, 질투, 열등감, 죄의식으로 가득하고, 다른 한 마리는 기쁨, 너그러움, 공감, 평안, 인내, 겸손으로 가득하지.
그럼 어떤 늑대가 이기나요?
내가 먹이를 주는 녀석이 이기지.
이렇듯 우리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두 마리의 늑대 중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줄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주나요?
얘야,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의 늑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게 미국에 있는 인디언의 전설, 그러니까 자녀들을 교육할 때 가르쳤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참 보면서 되게 복음적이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기도 했는데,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늑대가 있고 따르게 하는, 반대로 세상을 따르게 하는 마음에 늑대가 있다라는 거예요. 늑대는 없어요. <laughs> 이야기니까 와, 내 안에 늑대가 두 마리 있어. 그러면 절대 안 돼. 알았지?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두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 마음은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자 하고 선을 행하고자 하는데, 또 한 마음은 자꾸 나를 하나님 떠나게 하는 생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그게 사단이죠. 그죠? 어, 사단은 우리에게 그렇게 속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두 마음, 두 마리 늑대가 있는데 내가 어떤 먹이를 주느냐에 따라서 많이 먹은 늑대가 힘이 세져서 내 마음을 다 지배한다는 내용이죠. 그죠? 이게 인디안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했던 이야기인데, 나는 지금 어떤 먹이를 늑대에게 주고 있는지, 여러분은 순간순간 어떤 것을 내 마음에서 선택하는지 이게 참 중요하다. 그래서 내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다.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제자들이 안 씻-, 손도 안 씻고 음식을 먹으니까 이스라엘 세리들이 뭐라 해요? 야, 저봐 율법을 어기고 손도 안 씻고 음식을 먹는다 하니 예수님이 하신 말이, 말씀이 입으로 들어가서 나오는 걸 다 배설물로 넣고 그게 더러운 게 아니다. 사람 마음에서 나오는 게 정말 악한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마음에는 뭐가 가득한지, 마음에 가득한 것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뒤돌아보길 바랍니다. 우리 본론에 어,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요 잊어버린 정도가 아니라 무시했어요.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많은 아내를 두지 말고, 그 다음에 말을, 말 말고 달리는 말 있죠. 말, 병거 많이 두지 말고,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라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이 왕이 되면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근데 솔로몬은요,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았죠. 잊어버렸어요. 결국은 이 말씀을 무시하고 여기 있는 모든 것을 다 어겼어요. 왕궁에 아내도 많이 뒀죠. 지난주 이야기했죠. 금으로 방패도 만들었어요. 은이, 금이 너무 많고 귀, 귀한데 은이, 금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은이 이제 하찮을 정도로 많다. 많이 쌓아두고. 그리고 어디야? 애굽에서 좋은 말들을 가져와 가지고 자기, 어, 나라에 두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지 말라는 이유가 있는데 솔로몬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는데 이거는 뭘까요? 말씀을 무시한 거죠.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가볍게 여길 때가 많아. 말씀을 듣고 하면서 한 귀로 듣고 맞아 해놓고 무시해. 어, 정말 이게 우리에게 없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뭐 했죠? 우상숭배를 했어요.
하나님보다 이방 여인을 더 사랑했다. 집착을 하는 거죠, 이제는. 그죠? 그 나머지 천 명의 아내를 뒀어요. 어제 예담이가 와가지고 우와! 이러면서 어떻게 이 한 사람으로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중독이라 그러죠. 그죠? 물론 정치적으로 이때는 많은 아내를 두고 뭔가 많이 두는 게 자기가 잘난 위대한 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다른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해서 서로 돈독하게 지내려고. 정치예요, 정치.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안 돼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천 명의 아내를 두고 그들과 쾌락에 마음을 빼앗겼어요. 그들, 그들의 어, 신들을 위해서 이제는 산당, 쉽게 말하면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드리잖아요. 어, 뭐야, 불교는 어디다, 어디에서 예배는 아니고 그건 뭐라 그래요? 공 드려요? 절, 절. 그리고 또 천주교는 성당, 무, 무당들은 어디서 해? 어, 그런 거를 예루살렘 성 주변에 쫙 깔았어. 부인이 몇 명? 그럼 몇 개? 뭐 천 개는 아니겠지만 그만큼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 주변에다가 이 산당을 쫙 깔아버렸어. 솔로몬이. 지금 생각하면 미쳤지. 어느 정도 미쳤냐면 몰록이라는 우상 귀신이 있어요. 거기에 예배 드릴, 제사를 드릴 때는 어린아이 있잖아요. 자기 자식을 데려와서 제물로 드렸어요. 신기해. 미치면 그래 돼. 근데 그, 그 일을 누가 했다고? 솔로몬 때. 자기 부인들 그렇게 하라고. 그러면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에 가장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왕이 그렇게 하면 백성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다 따라하는 거예요. 한 사람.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몰렉이라고 그런 제물을 바치 끔찍하는 우상까지 섬길 만큼 솔로몬이 이제 영안이 어두워졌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냐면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이 되고 결국은 멸망합니다. 열왕기서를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이유가 솔로몬처럼 우리도 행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여 나를 따르라고 하셨는데 솔로몬은 마음이 쪼개졌어요. 분열돼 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사탄의 전략입니다.
요걸 일 번을 해요. 사탄의 전략이에요. 사탄은요, 야, 너 하나님 버려! 그렇게 안 해요. 야, 너 하나님 미워해. 우리한테 그런 마음 안 줘요. 어떻게 할까요? 조금씩 마음을 빼앗아갑니다. 어, 이 정도는 해도 괜찮아. 야, 예배보다 핸드폰 하는 게 재밌잖아. 그냥 빨리 예배 마치고 핸드폰 해. 유튜브 보는 게 말씀 보는 것보다 재밌잖아. 이렇게 우리를 유혹하죠. 그죠? 그것이 바로 사탄이 마음을 빼앗는 방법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 듣기 좋은 말, 그리고 잘못된 생각들을 통해서 사탄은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에게로, 하나님에게서부터 멀어지게 해요. 어, 데워지고 있는 냄비 속에 개구리를 탁 넣어놓고 물을 집히면 어떻게 된댔어요? 몰라요. 자기가 죽는지 모르고 가만히 있다가 죽어요. 어. 근데 뜨거운 물에 탁 담그면 어떻게 돼요? 아, 뜨거워 하잖아. 그죠? 마찬가지. 사탄도 그 전략입니다. 천천히 조금씩. 그리고 점점 우리 중심에서 하나님이 밀려나고 하나님을 덜 사랑하도록. 사랑하라 해요. 덜 사랑하도록. 왜냐하면 하나님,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떠나야 지가 왕노릇 하거든, 우리한테. 이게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뭐라 그랬어요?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을 의심하게 했죠. 그죠? 가인에게는 어떻게 했어요? 감정을 충동시켰어요. 질투. 그래서 결국은 동생을 죽였죠. 솔로몬은 어떻게 했어요? 여인을 사랑, 아니 집착하게 쾌락에 빠지고 나, 내가 왕인데 이 교만한 마음을 계속해서 심는 거예요. 보고 듣고 생각한 것이 하나님 아닌 세상, 세상으로 향했기 때문에 솔로몬이 결국은 이렇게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멸망하는 그런 일들을 어, 솔로몬 때부터 시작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솔로몬이 이제 그렇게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으셨죠. 이번에 보니까 하닷, 르손, 여로보암 같은 대적자들이 막 일어났어요. 이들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벌을 내리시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고 이거는 하나님의 사랑의 회초리예요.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부르신 거죠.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멀리하고 예배를 놓치고 기도 게을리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세상 속에 이렇게 휩쓸 때가 있습니다. 그때 분명히 하나님 회초리 드실 거예요. 근데 나는 예배도 안 드리고 말씀도 없이 막 살았는데 회초리가 없다. 그러면 진짜 심각한 거예요. 어, 여, 여러분들이 뭘 잘못했는데 엄마 아빠가 가만히 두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 없죠? 어? 몽둥이, 회초리 말고 몽둥이 준비하세요. 조진 선생님 말하죠. <laughs> 잡아야지 저런 거. <laughs> 절대로 부모님은 자녀들이 엉뚱한 길로 갈 때 가만히 두는 부모 없어요. 그죠? 왜? 자녀를 위해서. 뭐라 해야 돼. 야단도 치고 회초리도 들고. 그게 사랑입니다. 근데 마음대로 범죄하고 막 살고 있는데 놔둔다. 그럼 의심해야 돼. 저분이 우리 아빠가 맞나? 저분이 우리 엄마가 맞나? 하나님도요, 솔로몬이 범죄했을 때 그냥 두지 않았어요. 찾아오셔서 경고하시고, 그리고 대적자를 일으켜서 회초리를 드셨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어, 마음이 떠난 우리를 다, 다시 하나님께로 부르시기 위한 계획입니다. 이 땅에 완전하고 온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도 언제든지 솔로몬처럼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사람입니다. 실수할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단번에 완전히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없으면요, 우리는 속기나, 속, 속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연약한 우리 마음을 지키시고 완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장 삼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일 장 삼십육 절. 네, 성경을 준비를 안 하셨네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의 항상 내 앞에 등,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이제 솔로몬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눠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죠. 내가 내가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이 등불은 뭐 하는 역할을 하죠? 빛을 비추는 역할. 예수님은 죄로 어두워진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비, 불을 비추는 등불이세요. 그래서 이 범죄하고 타락했지만 이 등불, 그리스도, 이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결론. 우리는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배워야 됩니다. 솔로몬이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그럽니다. 결국 솔로몬은 말년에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고 고백합니다. 솔로몬이 언제 죽었냐면 한 육십 살에 좀 빨리 죽었죠. 그죠? 어, 한 스무 살 조금 안 될 때 왕이 되어서 사십 년 동안 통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저는 잘 모를 때 나도 솔로몬처럼 저런 응답을 좀 받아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laughs> 왜 나는 안 주실까? 근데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 할 때 난 이해가 안 갔어. 왜 저랬을까? 근데 이제야 알았어요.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뭐 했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보다 우상숭배를 하고 세상을 쫓고 따라가다 보니 평안이 없는 거예요. 한 명의 아내로도 만족하지 못하고 몇 명? 천 명을 둬도 만족이 안 돼. 그래서 헛된 거예요. 많이 가지고 똑똑해도 왕이 되어 하나님 떠나면 모든 것이 헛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모든 것을 가지고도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모든 것을 잃은 것이고, 내가 볼 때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모든 것을 가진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내 기도가 달라졌어요. 응답. 나 장로잖아요. 그죠? 재정부 막 맡고 그러면 내가 응답받아서 뭘 해야 된다는 생각들이 막 와요. 내 마음에. 근데 이게 잘 돼요, 안 돼요? 어, 잘 안 돼. 그릇도 준비되어 있지 않고 달란트도 못 <laughs> 찾았고 게으르고 그래도 영적 서밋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어. 근데 욕심은 응답받고 싶어. 안 되니 내 마음에 원망이 생겨요. 하나님, 나는 왜? 가만히 보니 저 양반은 나보다 더 못하는데 더 응답받고 돈도 많은 것 같고 막 비교하고.
그럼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냐? 평안, 감사보다는 불평, 원망이 가득해요. 누구처럼? 가인처럼. 그 감정을, 충동을 빡 하면 말씀도 필요 없어. 하나님도 필요 없고. 이게 사단이 우리 마음을 빼앗는 방법이라니까. 근데 알았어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모든 것이 필요 없구나. 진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부자가 아니고 누가 부자랬어요? 더 이상 필요치 않는 사람. 그 응답 속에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뭘? 우리의 마음을 드리셔야 돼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마음을 원하세요. 우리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솔로몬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 응답 속에 있길 바랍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암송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그리스도 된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멀리한다. 그러면 다른 걸 집착할 수밖에 없어요. 말씀에 집중할수록 좋아해도 돼요. 스마트폰 보지 마라, 유튜브 보지 마라, 뭐 맛있는 거 먹지 마라, 좋은 이 말이 아니에요. 그게 집착이 되는 순간, 아, 나는 하나님을 떠나 있구나. 우리 판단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누구 어떤 사람이 나한테 탁 감정 상하는 말 하잖아. 야, 너 그것도 못하냐며. 자존심이 팍, 아씨 짜증나. 이러면 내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내 자존심은 바닥으로 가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적으면 내 자존심이 엄청 높아져요. 그래서 작은 일에도 짜증나, 화나고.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누려지면 별로 신경 안 써요. 일하는데 보면, 저도 일하는데 나이 많은 할아버지가 한 분 계세요. 귀가 잘 안 들려. 일하는데 있잖아요. 뭐 아, 이야기하면 아무 말도 안 들려. 자기 듣고 싶은 거는 잘 들려. 뒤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딴 사람이랑 우리 밥 먹을 때 됐죠. 그럼 어? 밥 먹으러 가자고! <laughs> 공구 탁 내려놓고 가는 사람이라.
대화가 안 돼. 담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나 싫어하잖아. 바람이 이렇게 불면 담배 피면 난 일부러 반대쪽으로 탁 가지. 그럼 따라와요, 나를 또 탁. <laughs> 죽겠어 그냥 막. 근데 내 마음에 하나님 마음에 말씀이 그날 가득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가 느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나의 주가 되고 그리스도가 되면 그게 아무렇지도 않아. 근데 내 마음에 하나님이 온데간데 없고 세상 염려 근심, 하, 나 이래 되나, 내 감정에 잡혀 있으면 짜증나 죽겠어 그냥. 이 아저씨가. 이게 하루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해요. 나는 뭘 선택할 건지. 내 말씀에 여러분들 마음에 말씀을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그랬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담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 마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친구들, 저도 순간순간 기도 안 하고는 안 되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을 기도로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 사실 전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최고의 표현이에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뭔가 사랑하는 사람 있으면 자랑하고 싶죠. 그죠? 좋은 옷 하나 사도 막 이쁘다고 폼 내고, 휴대폰 신형 최신형 딱 사봐 막 일부러 꺼내놓고 막 보여준다. 막 옆에 친구. 특히 어른들은 차 한 번 탁 바꾸면 이제 끝납니다. 괜히 나간다 차 끌고. 할 일 없는데 퇴근하고 밖에 가서 차 닦고 있다 막. <laughs> 왜? 자랑하고 싶어. 전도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랑하는 최고의, 최고의 표현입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냐? 마음을 빼앗겼어요. 누구에게? 사단의 전략에. 어느 만큼? 한 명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천 명의 아내에게 집착할 만큼. 우리 친구들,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들 내려놓고 예수님, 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고백하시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있으면 깨닫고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고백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따르게 하는 착한 늑대, 성령님이죠. 또 한편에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을 따르게 하는 나쁜 늑대. 오늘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뭘 먹을 건, 먹일 건지, 착한 늑대에게 먹이는 말씀, 기도, 우리 전도를 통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하고 일어나 빛을 발하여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렘넌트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솔로몬의 길을 가지 않고 다윗처럼 끝까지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 제자의 삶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